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이제 곧 연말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벌써 십이월이구나 싶어서 시간 참 빠르구나 싶어요. 저희 가족은 연례 행사처럼 하고 있는 게 바로 연말이나 연초에 꼭 사주를 한 번씩 보고는 하거든요. 저렴한 건 뭐 삼만 원부터도 하지만 비싼 곳은 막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도 해서 너무 비싸다 보니까 셀프로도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사 주 커리큘럼으로 빠르게 배울 수가 있어서 저도 올 초에는 직접 한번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공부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바로 가벼운학습지 타로 상담가 데뷔 학습지 제품이에요. 사실 요건 제가 조금 고민을 하다가 등록을 했는데, 타로 상담가 데뷔 학습지를 시작을 하면 타로 준비물 풀패키지를 준다고 해서 진짜 혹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단 요거 타로 상담가 데뷔 학습지 보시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서도 안쪽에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엄청 커리큘럼이 체계적으로 짜여져 있는 거 보고 되게 놀랬어요. 요게 딱 사 주 커리큘럼으로 시작을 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가볍게 타로 상담가라는 직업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취미뿐만이 아니라 본업이나 부업으로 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처럼 원래 사주나 타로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 그리고 직장이나 육아 등을 병행을 하면서 타로를 시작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타로 상담가가 되어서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은 분들 등 다양한 분들께서 들으시기에 되게 좋은 강의예요. 저도 이렇게 매일 조금씩 시간이 날 때마다 강의를 듣고 있는데 하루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는 데다가 수업도 지루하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인강의 형태로 되어 있지만 현직에 계신 유명한 타로 상담가님과 양방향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 대일로 피드백도 받아볼 수가 있어요. 이 타로 상담가 선생님께서도 원래는 대기업 부장님이셨다가 지금은 월급을 뛰어넘을 만큼 수익을 벌고 있다 보니까 회사를 퇴사를 하고 타로에 매진을 하게 된 케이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퇴사를 최근에 해서 그런지 완전 관심이 갈 수밖에 없었어요. 취미로도 배울 수도 있고 간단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지만 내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면 타로 상담가라는 직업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엄청난 장점 같은데, 여기에 더해서 타로 상담가뿐만이 아니라 타로 하나로 여러 가지 수익을 늘릴 수 있는 방법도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주는 데다가 수업을 완강을 하고 나면 하루에 한 시간만 상담을 하더라도 백만 원이 입금이 되는 대형 타로 유명 플랫폼에 취업 연계 기회까지 백 퍼센트가 주어지는데, 진짜 직업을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앞으로 꾸준히 커리큘럼 따라가면서 취미로도 배워보고 더 열심히 해서 타로 상담가까지 갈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가벼운학습지 타로 상담가 데뷔 학습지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공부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가벼운 학습지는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린 부업이나 취미 학습지 외에도 언어 학습지 등 정말 다양한 커리큘럼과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고, 하루에 많은 시간을 소요를 하지 않아도 돼서 여러 개를 동시에 들으셔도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이 가벼운학습지 타로 상담가 데뷔 학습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를 작성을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